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은 복음서, 그리고 역사서, 서신서와 예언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복음서는 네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네 권 중에 요한복음을 제외한 나머지 마태, 마가, 그리고 누가복음은 공통된 관점에서 기록했다고 해서 그것을 공관복음이라 부릅니다. 사복음서의 4명의 저자가 예수님을 각자 자신만의 독특한 시각과 관점에서 소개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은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고, 마가복음은 종으로서의 예수님, 또 누가복음은 인자로서의 예수님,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다르게 묘사한 것은 각자 사역했던 대상이 달랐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즉 마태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사역했기에 왕이신 예수님을 강조했고, 마가는 지배계급이었던 로마인들을 대상으로 했기에 인간을 섬기러 오신 종으로서의 예수님을 강조했으며, 누가는 헬라인을 대상으로 했기에 철학적인 관점에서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에 비하면 짧고 간결하며 극적인 문체로 기술하고 있는데, 마가는 예수님의 탄생설화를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역시 창세기 1장과 두 가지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첫째는 창세기와 마가복음은 태초, 영어 성경으로는 in the beginning이라고 하는 단어와 시작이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사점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는 순서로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게 되면 우리말 성경에서 시작으로 해석된 아르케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태초 혹은 본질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무엇에 대한 첫 시작인가에 대해 마가는 복음의 첫 시작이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복음, 즉 기쁜 소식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가 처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생활고에 허덕이는 샐러리맨에게는 연봉 인상과 승진이 복음이겠고, 또 아이를 간절히 원하는 부부에게는 임신의 소식이 복음일 것입니다. 또 난치병 환자에게는 치료약이 개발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이 복음일 것입니다.
마가는 이러한 개인적인 차원을 뛰어넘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복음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는 나사렛 출신의 청년 예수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바로 헬라어로 그리스도, 히브리어로 메시아, 즉 예수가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이 바로 인류에게 있어서 가장 기쁜 소식의 첫 시작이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란 청년이 어떻게 인류의 메시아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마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네 단어로 구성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이 단순한 문장에 복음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복음은 누구에게나 복음이 아닙니다. 이를 믿는 사람에게는 복음이지만 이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이 아닌 심판을 의미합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여러분 차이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바로 회개입니다. 본문에 인용된 이사야 선지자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하는 의미는 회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회개는 자기 죄를 자복하는 것입니다. 자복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를 고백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죄를 고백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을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전도하기 어려운 사람은 스스로가 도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살아왔다라고 자부하는 사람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압니다. 도덕적 또는 윤리적인 죄는 쉽게 수긍할 수 있지만 종교적인 차원에서의 죄는 일반적으로 쉽게 수긍하기가 어렵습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는 종이의 양면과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지만 자신이 죄인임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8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라고 하는 요한의 말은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고 죄를 회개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고는 자신을 바로 바라볼 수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본문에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세례는 죄인만이 받는 것인데 죄인이 아닌 예수님이 왜 세례를 받으셨을까? 그런 의문이 여러분 들지 않으십니까? 일전에 살펴본 마태복음 3장에 의하면 세례 받으러 온 예수님을 보고 세례 요한이 깜짝 놀라며 세례 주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야, 예수님의 세례 받으셔야 하는 의미를 알고서야 세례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죄인이 아니지만 예수님이 죄인으로 간주되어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인간으로까지 낮춘 것도 감사한데 죄인으로까지 더욱 낮아지어서 피조물이자 죄인인 인간에게 안수를 받는 예수님의 이런 겸손함에 대해 하나님은 오늘 11절 말씀을 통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낮춤으로 엄청난 승리를 얻었는데 바로 시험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의 주체는 다름 아닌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서 시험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기쁨과 평안만이 넘치지 않고 역경과 고난 속에서 허덕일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역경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험의 주체가 성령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시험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섭리하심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내려놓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문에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과 자신이 하던 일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로 불렀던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물을 던지던 시몬과 베드로는 그물을 버리고 따랐으며 배에서 그물을 깃고 있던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자 아비와 삯꾼을 그리고 배를 버리고 따랐다라고 하는 말씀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무엇인가를 버리는 삶을 살 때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쓰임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깊게 묵상하는 복된 하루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이 죄인 우리를 죄로부터 속량시키기 위해 피조물인 인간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셔서 골고다 대속의 보혈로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이심을 이 시간 고백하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의심하지 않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우리의 속사람이 쇠퇴해져서 오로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의 모습만이 더 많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낚는 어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